그동안 국민의 주요 관심사의 하나로 탈원전 정책의 상징이었던 월성원자력 1호기 폐쇄 조치에 대해서 감사원 감사 결과가 지난 10월 20일 발표되었습니다. 발표되자마자 논란이 가라앉기는커녕 오히려 더 확산되고 있는 현상입니다. 감사원 감사 결과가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부실감사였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감사원의 독립성 문제에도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에 감사원의 독립성의 현주소는 어떤지, 국민의 신뢰를 얻기 위한 감사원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은 어딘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감사원이 어떤 기관인지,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원의 연혁을 보면은 1948년 정부가 출범하면서 회계검사를 담당하는 신계원, 직무감찰 업무를 담당하는 감찰위원회가 각각 설립되어서 운영되어다가 1963년 양 기관이 통합돼서 현재의 감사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감사원의 설립 근거는 헌법 제97조입니다. 즉, 국가의 세입세출의 결산, 국가 및 법률이 정한 단체의 회계검사와 행정기관 및 공무원의 직무에 관한 감찰을 하기 위하여 대통령 소속하에 감사원을 둔다 라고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기본 임무로는 헌법에서 규정한 대로 결산 확인, 회계검사, 직무감찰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부대 업무로서 심사청구 심리결정, 의견 표시, 감사청구 처리, 민원사무 처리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심사청구 업무는 일반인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으나 행정기관의 처분에 대해서 이의가 있는 이해관계자가 청구를 하면은 감사원에서 심의를 해서 불합리하다고 판단되면은 시정시킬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의견 표시는 행정기관이 회계관계 법령에 대한 제정하거나 개정이 있을 경우에는 감사원의 의견을 구해서 반영하는 제도입니다. 감사 청구의 경우에 국회로부터 감사 청구도 있지만은 시민단체나 일반인들이 감사원에 감사를 청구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일정 요건을 갖춰서 감사 청구를 하면은 이를 심사해서 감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될 경우에 감사를 실시해서 통보하는 제도입니다. 간단히 감사원의 조직인원 예산을 살펴보면은 먼저 감사원은 감사원장을 정점으로 해서 사무처와 감사위원회로 나눠져 있습니다. 사무처는 감사를 실시하는 기관이며 감사위원회는 사무처에서 감사한 내용을 심의 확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사무처는 검찰 역할을 하고 감사위원은 판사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 업무는 실질적으로 사무총장이 지휘하는데 사무총장은 정무직 공무원으로서 감사위원 임명과 마찬가지로 감사원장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2020년도 감사원 예산은 1356억 상당이고요. 인원은 1080명이 이르고 있습니다. 월성 원자력 감사가 부른 감사원의 독립 논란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먼저 원자력 감사 결과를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10월 1일에 국회는 감사원의 논란이 되어온 그 월성 원자력 발전소 1호기에 대해서 감사를 요구를 하였습니다. 요구 근거는 국회법 제127조 2로서 감사 요구사항은 월성 1호기 조기 폐쇄 결정의 타당성, 또 하나는 한수원 이사들의 배임 해당 여부에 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감사원은 2020년 10월 20일 감사를 실시하고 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감사 중점으로서는 국회의 감사 요구와 마찬가지로 첫째, 원전 1호기 조기 폐쇄 결정의 타당성, 두 번째, 한수원 이사들의 배임 해당 여부를 중점적으로 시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1호기 안전성과 지역 수용성은 감사 대상에서 제외시켰습니다. 그리고 또한 조기 폐쇄 결정에 대해서는 내부 직무감찰 규칙을 근거로 해서 감사 대상이 아니라고 발표를 좀 했습니다. 즉 조기 폐쇄는 정책 결정 사항으로서 감사 대상이 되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오로지 경제성 평가나 조기 폐쇄 과정상의 타당성에 대해서만 감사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감사 결과 그 조치 요구 사항을 보면은 경제성 평가가 불합리하게 낮게 평가되었고 조기 폐쇄 결정 과정에 있어서 전 산업부 장관 등 산업자원부가 개입해서 주도적으로 경제성 평가를 불합리하게 조정했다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따라서 경제성 평가가 나오기도 전에 한수원에게 조기 폐쇄 및 가동 중단을 시킨 전 산자부 장관에 대해서는 인사통보, 폐쇄 외의 다른 대안을 검토하지 않은 한수원 사장에 대해서는 주의 요구, 그리고 감사 실시 전 관련 문서를 파기한 산자부 공무원들에 대해서는 징계 요구를 하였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아울러 두 번째 사항인 한수원의 이사들의 배임 행위 해당 여부에 대해서는 배임에 해당된다고 보기 어렵다고 결론 내서 무혐의를 처리하였습니다. 감사 결과 발표 후 즉시 그 다음 날에 주요 언론 사설을 저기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경향신문하고 한겨레신문 등 진보 성향 언론들은 이제 더 이상 전쟁은 이제 그만 끝나야 된다고 좀 했고요. 이에 반해서 보수 언론들 중 동아일보 같은 경우는 탈원전이 코드 행정인데 그래도 결론을 피한 감사원이라고 해서 정부와 감사원을 아울러 비판하고 있고, 조선일보, 파이낸셜 뉴스 등은 이번 감사가 미흡하거나 어중간한 감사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매일경제 등 일부 경제신문의 경우에는 탈원전 정책이 감사 결과로 잘못된 것으로 드러났다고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원전감사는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회 요구로 이루어졌습니다. 국회는 국회법상의 감사 요구권으로 감사원의 주요 쟁점 사항에 대해서 감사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즉 국회는 2003년 2월에 신설된 감사 청구권 조항을 국회법에 신설해서 주요 사안에 대해서 감사원에 감사 청구를 할 수 있고, 감사원은 3개월 내에 그 감사 결과를 보고를 의무화하도록 그 조항을 신설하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2012년 3월에는 감사 청구를 감사 요구라는 더 강한 용어로 바꾸었습니다. 변경 이유는 단지 국회와 감사원의 관계라고만 그 표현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에 감사 요구 건수를 살펴보면은 이 제도 처음 시작한 2003년도의 경우에는 6건이었던 것이 2015년에는 17건, 2019년에는 18건으로 점점 증가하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감사 요구권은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긍정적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만은 강제성을 띠게 됨으로써 감사원의 정치적 중립성 훼손, 더 나아가서 감사원이 국회 산하기관화 되고 있다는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의회 소속인 영국이나 미국, 캐나다 등에서도 감사 요구에 대한 수용 여부는 전적으로 감사원장의 재량으로 하고 있다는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헌법 개정 시마다 권력분립 차원에서 감사원의 소속 문제에 대한 논의가 단골 메뉴로 등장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현행 감사원의 헌법과 법률상의 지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원은 그 헌법상 기관으로서 행정부 소속기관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또한 감사원은 원장을 포함한 감사위원 5인 내지 11인으로 구성되도록 하고 있어서 합의제 기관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헌법상 감사위원의 임기는 4년이고 1차에 한해서 중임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행 감사원법 규정에 의하면 감사위원은 원장 포함해서 7인으로 구성하고 임기는 4년으로 못 박고 있습니다. 감사원은 대통령 소속이라고 해서 대통령의 지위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직무에서는 독립의 지위를 갖는다고 감사원법에 규정해서 좀 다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참여정부 초기에 감사원의 회계감사권을 국회에 넘겨주겠다는 노무현 대통령의 예기치 않은 발언으로 국회와 감사원이 갈등을 겪고 혼란을 겪은 적이 있었습니다. 결국 헌법 개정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유야무야 되었지만은 헌법기관이라는 의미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경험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헌법 개정 논의 시마다 제왕적 대통령에 대한 견제 차원의 한 수단으로서 감사원 권한을 국회로 이관시켜야 된다는 의견이 다수를 이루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견해는 계속 유지될 것이 예상됩니다. 현행 대통령 소속 아래에서 그러면은 감사원의 직무상 독립성은 제대로 유지되는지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직무상 독립은 결국 감사원이 어디 소속인가에 결정적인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 점을 의식해서 감사원법에서도 대통령 소속이지만 직무상 독립된 지위를 갖는다고 천명을 하였습니다. 직무상 독립은 외부 간섭 없이 감사사항을 선정하고 감사 결과를 처리하는 데서 출발한다고 보여집니다. 이 점에서 비교적 감사원은 자율적으로 감사가 이루어지고 있으나 간헐적으로 청와대에서 특정 사안에 대해서 감사해 줄 것을 요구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감사원법상 중요 감사 사항을 이 상부 형태로 대통령에게 지금 보고하는 것이 관행으로 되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감사 결과를 대통령 의중에 맞게 왜곡 보고 가능성도 존재할 뿐더러 또한 대통령이 다른 의견을 내면은 감사 결과에 영향을 미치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대통령에 대한 보고를 통해서 최고 통치권자의 관심과 이해를 높여서 감사 처분 요구의 실효성을 높이는 긍정적인 효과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독립성의 두 축인 예산 인사상의 자율성의 현주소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원법 2조에는 소속 공무원의 임용, 조직 및 예산 편성에 있어서 독립성이 최대한 존중되어야 된다고 선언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산상 독립성에 관해서는 국가재정법에 감사원의 예산 요구액을 감액하는 경우에 감사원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는 정도로 형식적인 자율권을 좀 확보하고 있습니다만은 대법원 등 독립기관의 예산에 관해서는 구체적으로 예산을 요구를 최대한 존중해야 하며 조정 필요시에는 미리 협의하도록 명시한 것과 좀 대조됩니다. 중요한 인사상의 독립면에서는 감사원법 규정과 달리 운영하고 있어서 독립성이 약화되는 실정에 있습니다. 사무총장이나 고위 감사 공무원단은 감사위원회의 의결을 거쳐서 원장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법에 규정되어 있으나 현실은 사전에 청와대와 사전협의 또는 청와대의 사전결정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무직 감사위원 임명의 경우도 감사원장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되어 있으나 현실은 모두 청와대에서 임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감사원 직원들 중에서 이 감사위원을 선임하는 경우에는 감사원장의 의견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감사원의 독립성은 모든 나라의 감사원의 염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부 감사 분야의 마그나 카르타격인 인토사이란 즉 세계 감사원장 회의인데요. 인토사이 리마 선언 1977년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감사기관의 독립성을 가장 중시하고 있습니다. 즉 외부 간섭이나 피감사기관으로부터 독립돼야만이 공정한 업무를 수행이 가능하고 감사원의 헌법상 기관화를 명시하고 있고 재정 및 인사의 독립성을 확보하도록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의 관계에 있어서도 감사원의 높은 자율권 보장을 헌법에 명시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선진국은 감사원의 독립성 유지를 위한 여러 제도를 도입하여 운영하고 있는데 그 일부 국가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감사원의 경우에는 의회 소속입니다. 그렇지만은 감사원장은 상하 양원 감사원장 추천위원회를 구성해서 3인의 후보를 추천해서 대통령한테 올립니다. 그러면은 대통령은 그중 1인을 지명해서 상하원 인준을 거쳐서 임명을 하게 되고요. 임기는 15년이나 이루어지는데 대통령 임기보다 훨씬 깁니다. 프랑스의 경우에는 그 법원 형태의 독립기관으로 운영이 되고 있으면서 감사원장은 임명되면 정년까지, 정년이 지금 현재는 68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신분보장이 됩니다. 감사원의 권한이 막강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리 옆나라인 일본의 경우에는 일본은 회계검사원이라고 불립니다. 그런데 이 회계검사원은 회계검사만 전담하는 독립기관입니다. 감사위원은 참의원과 중의원 양원 동의로 내각에서 임명되고 있습니다. 원장과 감사위원은 임기는 7년입니다. 원장은 원장을 포함해서 3인의 감사위원 중에서 호선에서 임명이 되어 있고 내각에서 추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이 감사원이 독립성 측면에서 어디로 가는 것이 바람직한가 하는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이 질문에는 앞으로 많은 논의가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다음 헌법 개정이 논의된다면은 감사원 소속 문제는 여전히 뜨거운 감자로 예상이 됩니다. <clears throat> 만일 국회 소속으로 갈 경우에는 계속적인 정치 논쟁에서 감사원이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연히 많은 찬반 논쟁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차라리 독립기관화가 바람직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회계검사와 감찰 기능을 계속 유지가 가능하고요. 독립적으로 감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감사위원의 임기를 대통령 임기보다 많은 현행 대법관 임기, 즉 6년 정도로 확대하되 단임으로 함으로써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여집니다.
감사위원 연령 정년도 감사원장 연령 정년인 70세로 동일하게 하고요. 감사위원의 선임 시에 감사위원 후보 추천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선출한 후보 중에서 원장의 임용 제청하는 제도 도입도 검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감사원의 소속 변경 없이 현행 대통령 직속으로 운영될 경우에 감사원의 직무, 예산, 인사의 독립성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유지되도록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지적한 국회의 감사 요구권에 대해서 위헌 소지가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가 감사 청구는 하되 감사원이 감사 수용 여부는 감사원이 자율적으로 결정할 수 있도록 완화하는 방안이 검토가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독립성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